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장기 렌트 자동차 리스 부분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장기 렌트 자동차 리스 전문업체의 퀄리티에 맞게 프로모션을 살펴본 후에 영상 말미엔 실제 비교 견적과 월납도 오픈하여 드리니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더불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비엠더블유의 경우에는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라는 자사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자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특히 할부, 장기 렌트와 리스의 경우에는 정확한 견적을 위해서 정확한 기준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저희 카플랫폼은 이번 영상의 확실한 비교 견적 제공과 더불어서 정확한 기준인 월납도 제시하여 드립니다. 삼 분 정도의 영상도 있고요. 또 통합본으로 영상을 제작해 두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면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정확한 내용을 완벽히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네, 엑스 파이브부터 X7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엑스 파이브는 가솔린은 칠 인승, 디젤, 하이브리드 재고 모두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 식스는 가솔린 차량만 지금 즉시 출고 가능하시고 엑스 세븐은 가솔린 M 스포츠 지금 재고 있습니다. 현재 바로 출고 가능한 재고 오픈해드리겠습니다. 빨간 원이 쳐진 차량의 경우 이 주 안에 고객 인도까지 약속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추가로 트레이드인 이 퍼센트, 재구매 할인 이 퍼센트, 그리고 법인 할인은 한 대 구매 후 한 달 이내 추가 구매 시 최대 총 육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 지금 맞춤 견적 요청하셔야겠죠? 상황에 맞춰서 할인 팍팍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X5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5 삼십 디 X라인 지금 육백오십만 원 할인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X5 삼십 디 M 스포츠 지금 사백오십만 원, X5 사십 아이 X라인 칠 인승 육백오십만 원, X5 사십 아이 M 스포츠 사백오십만 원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X5 사오이 X라인 지금 육백오십만 원 할인해드리고 있고요. X5 사오이 M 스포츠 사백오십만 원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빨간 선 안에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즉시 출고 가능하신 거 알고 계시죠? 자, 엑스 식스는 사십 아이 M 스포츠 오백만 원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X7 사십 아이 M 스포츠 오십만 원 할인해드리고 있네요. 드디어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기다리신 프로모션이 적용된 카플랫폼 리스 견적 지금 오픈하여 드립니다. 안 보이시면 정지 후 확대. 육십 개월 이만 킬로 기준 보증금 무, 선납금 무, 거짓 프로모션 무. 이 영상을 보신 후에 문의 남겨주시면 다이렉트 진행 가능하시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견적 그대로 진행하여 드립니다. 기타 업체들처럼 월납은 공개를 안 하면서 할인율 어쩌고 재고 있네 없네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현재 보여드리는 견적 그대로 진행하여 드리겠습니다. 이 주 안에 인도 약속드립니다. 네, 지금 문의 남겨주시면 리스사 오픈된 비교 견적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X5 사십 아이 M 스포츠 같은 경우에요. 백사십육만 칠천오백육십 원에서 백칠십오만 구천백 원까지 월납 형성된 거 보, 보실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네, X6 사십 아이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삼만 천백 원에서 백팔십일만 사천삼백 원까지 지금 월납 형성되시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 견적은 지금 받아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 네, X7 시리즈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백팔십오만 오천구백사십 원에서 이백십오만 원까지 월납이 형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월납입 금액의 부담을 고려하시는 고객, 그리고 인수 목적이셔서 잔존가치 낮은 곳을 원하시는 고객, 그리고 신용 걱정되셔서 무보증을 원하시는 고객, 그리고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고객 등등등등 고객님들의 다양한 니즈에 딱딱 맞는 맞춤 견적 그리고 비교 견적 모두 가능하니까요. 지금 바로 문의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누르라 끼용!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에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세상에 없는 가장 저렴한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